아, 도끼 들고 있는 애 누, 어딨어? 안 보여, 왜? 어, 여기 있다. 가자. 도끼라면 할만하지. 도끼라면 좀 잡을 수 있어. 어, 쩌는데, 이거? 도끼? 뚝배기 제대로 깨는데, 이거? 어, 이거 진짜 세다. 쩔어. 이 도끼 뭐지? 이 도끼 미쳤는데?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방패를 다 관통해서 뚝배기를 깰 수 있지? 어, 이게, 이게 이렇게 쉽게 잡히는 거였다고?
근데 타이밍을 맞춰야 돼. 쟤네들이 고개를 내미는 타이밍을. <laughs> 타이밍을 맞춰야 돼. 아! 어, 야, 씨. 어! 어! 미친. 존나 잘 싸워. 와, 씨. 타이밍 마. 지금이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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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씨. 됐다! 미친. 어, 저기 근처에 있어? 아, 안 되지. 바로 퇴학해야지. 와, 공병. 공병으로 좀 이득 보고. 어, 저 맘루크, 맘루크 없었으면은 거의 너무 오래 걸렸겠는데, 이거? 맘루크가 대박이구나. 프로는 다 잡아도 되긴 하는데 어차피 도시 들어가는 거라서 굳이 그렇게 하고 싶진 않고 삼 티어 이상까지만 챙겨 먹죠. 나머지는 다 버려. 자비. 여기 시야가 목요로 가서 바로 뭐 프로 얘네들 다 넣어주죠 이거? 음, 됐어. 한 이 정도 다 넣어주고 또 트레이드 좀 하고. 돈 없으니까 대장간, 대장간. 아, 돈 삼십만 원으로 떨어졌어요 지금.
잠시 대기하죠, 여기서. 으. 솔직히 뭐 돈이야 뭐 오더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, 양손검 만들어가지고 양산형으로 만들어가지고 양산형으로 만든 다음에 음, 에이피엘이랑 줄어들죠? 팔십육. 똑같네. 무기 길이 백이십사 맞추는 게 좋은가? 백이십사를 맞추는 게 좋아 보이긴 하죠. 백이십사 맞추고, 이거는 뭐 상관이 없고, 핸들링 칠십팔? 최대가 백이십사니까 무기 길이 백이십사 선에서 안 떨어지게끔 가죠, 이거. 자, 이러면 될 것 같아요. 이러면 어, 대단히 뭐 뜬 게 없죠. 대단히 안 뜨죠 지금. 어마어마하게는 안 뜨네. 오, 웬일로? 마지막에 해준 게 지금 좀 떴죠? 아이템 좀 보자. 아, 근데 무기 길이가 내가 한 거랑 뭐 무기 길이는 차이 없다 치고 제어 일 더 좋고 관통이 별로고. 잠깐만, 양손 무기로 비교하죠. 백이도 백사십삼인 내게 백사십삼이 어떻게 나왔지 이게? 휘두르기 공격력 어떻게 백사십삼이 붙었죠 이거? 육십 관통에 길이 백이십육에? 뭐지? 어떻게 이렇게 붙었지? 어, 뭐 어차피 돈 벌려고 만든 거니까 뭐 엄청나게 좋은 거 아니고서는 어, 그러네. 잠깐만, 대장간 가서 다마스커스 정제를 좀 하죠. 그리고 숯이 없네. 얘는 정제를 할 그거는 아니고, 아니다. 어차피 회복해야 되니까 얘도 정제를 좀 시키죠.
후야즈 먹어서 부대 규모 또 늘어났죠. 투빌리스 먹고 가론토르 먹고 하면 딱 좋은데, 투빌리스까지는 일단 먹자. 투빌리스까지는 일단 먹고, 투빌리스까지 먹고, 아, 네, 시간이, 아. 방금 후야즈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<laughs> 뺏겨버려가지고, 이 정도 시간이었으면은 원래 저 마지막 가론토르를 먹고 있어야 되는 게 맞는 시간인데, 와. 공학을 하나 열어주죠. 아, 하루에 만 원씩 빠져?
Yeah! Footmen!
떡기가 있나요? 떡기 있을 것 같은데?
Footmen! Forward! Move! Move forward! Move! Forward! Move! Infantry! Forward! Move! Move! Forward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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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rse mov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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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rward! Cavalry!
길 들어오는 거 보소.
Move!
Archers! Move! Loose from horse archers! Forward! Move! Stand apart! Mounted archers! Forward! Loose from horse archers! Forward! Stand apart!
죽는 건 어쩔 수 없다. 공성추가 빠개지지 않고 들어왔으니 됐어. 공성추 거의 한 발 더 맞았으면 빠개졌을 텐데 들어왔네. 웬일이요. 아하, 맞추기 어렵죠. 어, 투석기 날라와요. 와, 투석기 빠개지나요? 잘못하면 빠개지겠는데? 안 맞노. 왜 안 맞아? 어허.
오, 두석기. 어우, 두석기 무서워. 어우, 두석기 무서워. 은근히 다 붙는단 말이야, 저게. 근데 알차게 쏘시네. 성문 열었니? 열었는데 왜 아무것도 안 해?
Cavalry, follow your sergeants! Soldiers! Charge! Everyone form charge!
어어어어어 어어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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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니, 막 밀려 들어가는데 킬로그가 왜 저러지? 아, 빡빡하긴 하네. 빡빡합니다, 이거. 아우, 끊겨, 아우, 끊겨. 아우, 송출하면 끊겨. 제대로 송출이 안 돼. 저렇게 모여있으면. 아.
끝에, 끝에 저기 다 모여있구나. 저쪽 공성탑에 있는 애들이 안 움직이고 저기만 계속 비비고 있네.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 이러고 있었는데. 와, 쭉 밀고 들어가는 거 봐, 그냥. 자, 이러면 투빌리스까지 먹었어요. 이걸 다 넣어드리고.
잠시 대기하고. 아세라 이제 집 하나 남았죠? 가론토르만 딱 커트하면 평화 맺고 클랜 싹 영입해 오면 이제 아세라이 망하는 것 같은데? 는 다 채웠고 병력, 아, 회복이 너무 더디다. 의수를 좀 찍었었어야 되나? 이번 판에 의수를 많이 안 찍어가지고 이 회복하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요. 어? 알드리의 군대 미쳤나 봄? 천육백이 원정을 와요. 어디 가시는 걸까? 당연히 쿠야즈로 가시는 거겠지? 공성을 진짜 들어오시, 오시려고요? 그거 안 되는데 그거? 아니 그 지금 들어오시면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. 아, 이걸 공성을 하시네. 아, 이거 공성하시면 안 되는데. 이거, 이거 공성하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얼마나 정이냐? 블란디아 숙련 석궁병이 이백구 마리에, 특등사수가 이백구십칠 마리에, 선봉대가 백구십구 마리에, 서전트가 육십구 마리, 배너렛 기사가 사십칠 회, 신병다리가 그냥 없습니다. 최정예 천칠백 다리가 온 거지 결국. 진심으로, 진심으로 왔네. 쿠야즈를 무조건 먹겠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보이네요. 아니 아무리 그래도 쿠야즈 병력이 지금 이 정도인데, 어, 뭐 물론 아하, 영향력이 개박살이 났죠.
아니, 저렇게 <laughs> 영향력이 후달려가지고 군단이 파괴될 정도면 어떻게 할 거야? 올 거야? 몇 마리 요 밑으로 내려가긴 했는데. 어허, 그렇지. 바로 여기, 그렇지. 좋은 생각이야. 트빌리스로 딱 들어가 버리는 거지. 좋은 판단이었다. 사백. 군단을 계속 모으긴 모으네. 어디 가시는 거지? 가론토르 포위 중? 그래, 네가 일 좀 해라. 내가 저거 블란디아 마킹할게. 어허, 이거 자꾸 여기 뭐 한, 하나씩 블란디아 오시면 안 되거든요. 이거 이렇게 저 군단에 합류하려고 그러지. 이거 좀 각개격파 해야 될 것 같네요. 블란디아는. 는 뻥이고 그냥 돌격. 와, 기병대 이제 사, 삼백구십사? 대충 사백 가까이 되는 거네.